안녕하세요, 플래시입니다. 네, 이번에 또 가져온 키트은 이번엔 걸프라인데 중국의 화모선에서 나온 강시걸 구련입니다. 이번에도 조립 의뢰를 받은 물건인데요. 일단 가볍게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이는 모습, 강시걸이라고 한 것답게 강시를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. 보시면 모자라든지 여기 모자 붙어있는 부적이라든지, 이 강시 하면은 강시 옷, 제가 알기로는 청나라 관복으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관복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관복으로 알고 있는데, 관복은 이제 영화에서 보면 이제 옷이 이렇게 쳐져 있잖아요. 그 모습을 약간 메카닉적으로 잘 표현을 했습니다. 그냥 옷이 아니라 뭔가의 메카닉적인 느낌으로 구현을 잘 했고요. 또 요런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디테일을 많이 올린 것 같아요. 그리고 들어서 봐야 되겠죠. 다리는 이거 보기 힘드니까. 그래서 들어서 보면은 우리 아는 이미지, 강시 하면은 이렇게 콩콩콩 뛰어다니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런 이미지에 착안을 했는지 여기 스프링이 들어갑니다. 기믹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디자인으로서 스프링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외관에 이런 것들은 어깨 이런 거는 데칼로 되어 있는 금장이지만 이런 거 모자 이런 장신구들, 이제 손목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도색 파츠로 다 되어 있고요. 색분할이 나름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피부색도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이죠. 강시하면 시체니까 그런 거를 조금 의식을 하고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디자인도 꽤 괜찮고요. 또 추가로 보면 두 가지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일반 형태랑 이렇게 무장한 형태에서 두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얘는 피부가 다르죠. 이거는 이제 초회 특전으로 교환 파츠로 바꿀 수 있는 피부 파츠를 추가로 특전으로 넣어줬다고 합니다. 특전이 아닌 거를 이제 사게 되면 아마 빠질 건데 지금 모르겠어요. 지금 팔고 있는, 지금 재고가 있는 업체들은 웬만하면 다 초회 특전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초회 특전이라고 합니다. 이 피부색이. 그래서 이제 노멀 형태랑 무장 해준 형태를 두 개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색을 나눠서 했습니다. 일반 상태는 살색, 이제 무장은 이제 파란색, 이렇게 해서 두 개로 피부색이 다르게 이렇게 조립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해골 머리도 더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골 머리도 있습니다. 이게 잘 안 보일라나? 클리어가 앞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해골 머리, 그래서 추가로 머리도 들어 있습니다. 굉장히 외관이 인상적이에요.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다만 좀 외관에서 조금 디자인이 아쉬운 거는 이제 노멀 상태에서 어깨가 좀 어색하다라는 거, 어깨 라인이 무장이 없는 상태에서는 좀 어색하다라는 거 빼놓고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. 이제 추가 파츠랑 이런 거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이거는 한쪽으로 치워주고요. 네, 이렇게 갖고 나와봤는데요. 뭔가 소박한 것 같잖아요. 제가 다 못 갖고 나왔습니다. 이게 피부 파츠가 추가로 많이 남아 있고요. 특히 이제 그래서 그걸 다 가지고 오지는 못했어요. 대신 이제 기본 무장하고 손 파츠 갖고 왔는데 손 파츠도 다 못 떼줬습니다. 이건 이제 취향 따라 떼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폼 소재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피부색에 따라서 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장 착용했을 때 무장 모습일 때의 손 파츠도 있고요. 그래서 손 파츠가 되게 많습니다. 종류가 되게 많고요. 약간 이 방식이 제가 알기로는 고토부키야도 이 방식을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익숙한 방식입니다. 손 있고, 그 다음에 무장 보면 이제 철퇴 형태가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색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. 이렇게 쇠사슬에 막대가 달려있는 모습이 있고요. 이 막대를 빼고 이렇게 그냥 뒤에 침이라고 해야 되나? 핀이 달려있는 형태로 바꿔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걸 빼고 그냥 이렇게 똑같은 이 원뿔 모양의 핀을 꼽아주거나 이 상태로 쥐어줄 수 있는 손잡이를 꽂아주는 형태, 그래서 여러 가지 네 가지 정도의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좀 마음 아픈 건데 이건 뒤에 아쉬운 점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클로가 있어요. <laughs> 제가 이미지를 첨부를 해 드릴게요. 네, 클로가 있는데 제가 클로를 조립을 못했습니다. 이 클로가 잘 안 꼽혀요. 이게 너무 딱딱해서 그런 건지 여튼 조립 못 해줬지만 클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전기톱 이렇게 한 쌍이 있는데 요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소체에 대형 톱도 있습니다. 꽂아주는 조인트는 똑같은 조인트를 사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설명서를 보시면 요 형태를 여러 가지, 한 세 가지 정도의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여기에 꽂힐 뿐만 아니라 클로가 꽂아주는 이 팔에도 무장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무장은 요렇게 있다. 손 파츠도 많고, 그 다음에 추가로 이거는 파츠라고 설명드리기가 좀 그런데 추가로 이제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이제 스탠드도 들어가 있어요. 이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나사를 이용하는 스탠드인데 나사랑 드라이버가 다 들어가 있고요. 스탠드가 솔찬히 잘 챙겨져 있습니다. 가격이 5만원대인 걸 감안해도 되게 잘 챙겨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특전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 차나 이런 데 쓰는 이제 아크릴 피규어, 스프링 달린 아크릴 피규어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다 이제 습식 데칼인데 금장 데칼이 눈에 띄고 추가로 빈 얼굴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표정 데칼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무장하고 추가 파츠들 뭐 이런 게 설명을 해봤고요. 뭐 가동하고 관절, 기믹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믹하고 가동을 볼 건데 일단은 무장 거를 먼저 보고 간단하게 노멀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실 둘이 관절의 형태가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. 그래서 거의 비슷한데 목 같은 경우에도 볼관절 잘 회전이 되고요. 요 그 장신구가 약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잘 회전하고 뭐 크게 들어주는 거 내려주는 거 크게 잘 가능하고요. 어깨 같은 경우에도 올려주는 거 이 정도. 아, 이게 목 때문에 <laughs> 예, 크게 가능하고요. 움직여서 가동에 좀 제약이 적습니다. 크게 걸리적거리진 않아요. 아마 이게 좀 빡빡하고 이런 장신구들이 많이 부딪혀서 그렇지 괜찮습니다. 그리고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90도보다 좀 더 많이 이제 구부려지고요. 손목은 또 회전 구부려주는 거 잘 되는데 이건 볼관절은 아니라서 볼관절처럼 뭐 자유롭게 이렇게 돌려준다거나 이런 건 안 되고요. 회전하고 뭐 손목 이렇게 좀 들어주는 거나 이런 거는 좀 잘 되는 편입니다. 그다음에 허리 같은 경우에도 수그러지는 거는 이 정도, 크게 수그러지진 않습니다. 들어주는 거는 이 정도. 그다음에 다리 같은 경우에는 들어주는 거, 걸프라들이 거의 다 그런 것처럼 다리가 앞으로 곧장 올라가진 않고 이렇게 벌어지듯이 90도 이상 올라가고요. 뒤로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고요. 무릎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 정도 구부려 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리 기믹이 무릎이 관절이 이런 식으로 <laughs> 되어 있기 때문에 제약이 없다라고 봐야죠. 이 정도면. 네. 들어가라. 그리고 발목 같은 경우에는 발목 관절은 쭉 이 정도 이제 움직여 줄 수 있고요. 좌우로 이제 틸트가 된다든지 그런지는 않습니다. 그냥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다고요. 그리고 다리 당연히 이제 좌우 회전 가능하니까 발목 틸트 대신 요걸 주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팔도 마찬가지로 요 상박 회전 가능합니다. 상박 회전 가능합니다. 이쪽 노멀 형태 관절도 보겠습니다. 똑같아요. 사실 다리 쪽 요 부분에 무장 부분만 아니면 똑같습니다. 다리 요 밑에 쪽만 빼놓으면 상체 어깨 볼관절로 되어 있고 축 같이 있어서 이만큼 들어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팔꿈치 뭐 90도 이상 구부려 줄 수 있고, 손목도 똑같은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요 정도 움직여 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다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고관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들어주는 거, 이게 좀 한계입니다. 여기서 진짜 좋았던 거는 뭐냐면 30ms 할 때 항상 아쉬운 거는 외축 관절 밑 외장이 올라와서 막아준다 하더라도 축이 한쪽에만 붙어 있는다는 게 좀 항상 아쉽고 약한 관절인데, 보면 팔꿈치, 발목, 다 이제 좌우로 결합을 해서 하는 축이에요. 축이 되게 안정적입니다, 관절이. 그 점에서는 30MS보다 훨씬 괜찮다고 느껴집니다. 특히 무릎 같은 경우 좀 독특한데 위아래 파츠가 이렇게 덮어요, 관절을. 그래서 차렷 자세 할 때는 관절 라인은 보이지만 이제 축의 형태가 보이지 않게 딱 가려진다는 거, 이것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가동을 봤으니까 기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믹은 뭐가 있냐면 LED 기믹을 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누르면 무장에 불이 들어오고요. 또 해골 바가지 친구 해골에 눈이 들어오는 LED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무장들 움직이는 기믹들 가지고 있고요. 이게 무장 착용해서 무장 기믹, 무장을 이제 펼쳐줄 수 있는 기믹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무장이 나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클로를 조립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같은 조인트를 사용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무장을 전개할 수 있는 기믹 가지고 있습니다. 기믹은 이렇게 있습니다. 가벼운 포즈 한번 잡고 최종 정리, 아쉬운 점하고 조심해야 되는 점들에 대해서 가볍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간단한 포즈를 잡아봤습니다. 제가 <laughs> 이런 형태의 걸프라, 이런 형태의 다리 관절을 만져본 적이 거의 없어서 간단하게 또 포즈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이제 최종평을 좀 하자면 조립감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제가 지금까지 여태 해봤던 중국 프라들 중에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중국 제조의 프라들 중에서 단연 이제 탑이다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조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가장 비슷했다고 표현할 수 있는 거는 고토부키야의 메가미 디바이스 스사노 할 때랑 거의 흡사한 느낌이었고 어느 부분에서는 거의 반다이스러운 느낌의 조립감을 느꼈어요. 그 정도로 조립감이 좋았는데 외관 디테일이라든지 그 외장 색분할, 금장, 클리어 파츠라든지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. 잘 챙겨줬고 이쁘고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. 높게 평가하고요. 걸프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5만원이니까 5만원에 이 정도? LED까지 챙겨줬잖아요. 심지어 LED까지 들어있는 이 친구가 가격대가 5만원, 그 가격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대신 요 아쉬운 점하고 조금 조심해야 될 점들이 있는데, 아쉬운 점을 몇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아까 말한 조립감은 굉장히 괜찮습니다. 조립감이 괜찮은데 금장 파츠라든지 이런 건 이제 도색 파츠 결합이 좀 빡빡해요. 그러다 보니까 장신구 쪽 이 축이 설명서에도 나와 있는데 굉장히 약해요. 그래서 빡빡하게 꽂히고 움직임도 빡빡하다 보니까 파손의 위험이 좀 높습니다. 그런 건 좀 아쉬운 점이 있고, 아까 말한 클로 같은 경우에도 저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너무 빡빡하고 잘 꽂히지 않아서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. 그리고 데칼이 좀 많이 얇은 게 장점일 수도 있는데 데칼 붙이는 난이도가 그렇게 낮진 않아요. 그래서 데칼 품질이 조금 아쉽다. 그리고 더 아쉬운 게 뭐냐면 LED를 넣어준 거는 좋은데 이렇게 한번 조립을 하면 다시 빼기가 너무 힘들어요. 뺄 수가 없을 정도로 결합이 됩니다. 특히 이 헤드 같은 경우는 되게 빡빡하게 조립이 돼가지고 다시 빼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건전지가 다 닳았을 때 교체해주는 방식도 너무 아쉽고, 또 이제 스위치 방식이다 보니까 파손의 위험도 좀 있습니다. 계속 작동을 하면 스위치가 안 좋아지거나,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이 친구가 원래부터 스위치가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이 무장의 이 철구 같은 경우는 살짝만 눌러도 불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살짝 눌러서는 불이 안 들어옵니다. 꾹 눌러줘야 돼요. 좀 이게 품질에 문제가 있어서 그것도 아쉽다. 그러니까 고장이 났을 때 빼기가 힘들어요. 수리해주기가 또는 건전지를 바꿔주기가. 그래서 그 부분이 아쉽다. 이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자분들도 조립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니까 조심해야 될 점, 주의해야 될 점들을 말씀을 드리면, 무장들 같은 경우에도 파츠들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그래서 특히 힘을 줘야 될 때나 이럴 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손가락 빵꾸가 몇 번 났습니다. 특히 클로를 조립을 시도할 때 좀 그런 것들이 있고요. 이것도 아쉬운 점하고 조금 약간 결합이 되어 있는데, 파츠가 이게 좀 허벅지 파츠가 좀 잘 빠져요. 가동할 때 잘 빠지기 때문에 요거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주의해야 될 점은 또 아까 말한 요거 아쉬운 점하고 또 포함이 되겠죠. 굉장히 약합니다. 설명서에서도 조심하라고 하는 거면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잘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조립할 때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다만 이거는 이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씀드린 건데, 이게 초회 특전으로 피부색이 아까 다른 게 들어가잖아요. 생각 없이 조립하다 보면 이제 색깔을 섞어서 조립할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런 실수를 처음에 했거든요. 또는 어떤 색을 먼저 해야 되는지 모르고 막 그럴 수 있어요. 왜냐면 파츠 넘버링이 똑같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잘 보고 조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데칼 같은 경우는 좀 얇습니다. 데칼이 굉장히 좀 얇은 편에 속해요. 그래서 데칼을 붙이는 난이도가 좀 높아서 이 부분은 조금 데칼 붙일 때 물에 너무 많이 불리지 마시고 여러 번 터치하지 마시고 소프터나 이런 걸 사용할 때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소프터를 많이 사용하면 더 잘 찢어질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붙이고 나서는 뭐 그렇게 내구도가 떨어지는 모습은 아니에요. 붙여줄 때 얇다 보니까 붙이는 난이도가 높다는 점만 주의하면 될 것 같고, 또 야, 이거 얘기 자주 하네. 모자의 이 장신구가 되게 뾰족해요, 이것도. 그래서 이 어깨 쪽 데칼을 찢어 먹지 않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저도 알고 싶지는 않았어요. 이렇게 주의하면 조립하는데 크게 문제 없고 나름 추천할 수 있는 키트인 것 같아요. 중국 제품 중에서 이렇게 만족스러운 제품은 또 또 만족스러운 제품만 지금 하고 있는데 또 한번 갱신을 하게 되네요. 그 클로만 아니었다면 네, 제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만든 애들 중에서 조립감도 제일 좋은 것 같다 할 정도로 참 잘 만들어진 킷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번에도 중국 이번에 또 이제 걸프라 또 해봤는데요. 이번에 중국의 화모선에서 만든 구련을 이렇게 짧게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언제나 슬기로운 프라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플래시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끝!